카레는 인도에서 태어났지만 인도에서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사람을 따라 이동하며 다른 나라의 식탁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처음에 카레는 지금 우리가 떠올리는 음식과 많이 달랐습니다. 하나의 이름으로 불리지도 않았고 정해진 레시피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인도에서 카레는 완성된 요리가 아니라 삶을 유지하기 위한 조리 방식이었습니다. 향신료를 섞고 그날 구할 수 있는 재료를 넣고 불 위에 올려 끓이는 것. 그것이 카레의 시작이었습니다. 더운 기후 속에서 음식은 쉽게 상했고 몸은 쉽게 지쳤습니다. 향신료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현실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강한 향은 음식을 오래 보관하게 했고 몸을 덜 아프게 지켜주었습니다. 그래서 카레의 시작은 미각보다 생존에 가까웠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사람들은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장사를 위해 길을 떠났고 전쟁을 위해 국경을 넘었으며 제국은 바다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카레도 그들과 함께 움직였습니다. 카레는 여행하는 음식이었습니다. 한자리에 머무르지 않았고 같은 모습으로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땅에 도착할 때마다 카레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곳의 사람들은 무엇을 먹고 사는지, 어떤 재료를 사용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요리하는지. 카레는 그 질문 앞에서 자신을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원래의 모습을 주장하지도 않았고 변화를 거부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카레는 도착한 땅의 언어를 배우듯 그곳의 재료를 받아들였습니다. 어느 곳에서는 버터와 밀가루를 만나 걸쭉한 소스가 되었고 어느 곳에서는 밥 위에 얹혀 한 접시 식사가 되었습니다. 같은 이름을 가졌지만 같은 카레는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카레는 부드럽고 달콤해졌습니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되었습니다. 영국의 카레는 집에서 먹는 일상식이 되었습니다. 이국적인 음식이었지만 식탁 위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습니다. 각 나라의 카레는 그 사회의 속도를 닮아갔고 그 나라 사람들의 생활을 닮아갔습니다. 카레는 특정한 국적을 고집하지 않았기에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카레 한 숟갈에는 향신료가 자라난 땅의 기후가 담겨 있고 그 음식을 옮긴 사람들의 이동이 담겨 있으며 그 나라의 식탁 풍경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레를 먹는다는 것은 한 나라의 음식을 먹는 일이 아니라 여러 시대가 겹쳐진 시간을 먹는 일에 가깝습니다. 카레는 완벽한 음식이 아닙니다. 정답이 있는 요리도 아닙니다. 누구나 조금씩 다르게 만들고 그날의 사정에 따라 달라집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카레를 살아남게 했습니다. 카레는 늘 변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새로운 재료를 받아들이고 다른 문화와 섞이며 그 자리에서 다시 태어났습니다. 냄비 안에서 서로 다른 재료들이 천천히 섞여 하나의 맛이 되듯 카레는 다름이 충돌이 아니라 결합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카레는 특별한 날의 음식이기보다 평범한 하루의 식사로 더 자주 등장합니다. 오늘도 세계 어딘가에서는 각기 다른 모습의 카레가 조용히 끓고 있습니다. 같은 이름, 다른 역사로 말입니다. 카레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인도에서 태어나 사람을 따라 이동하며 지금 우리의 식탁에 도착한 음식으로. 그리고 그 여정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